우리 민족의 생활 문화의 한 단면을 볼 수 있는 한지 워크샾 행사가 아시아태평양문화센터 주최로 지난 구일과 십일 양일간 열렸습니다. 아시아태평양문화센터가 주최한 여섯 번째 워크샵 클래스로 한지 공예를 택한 이번 워크샵에는 한지 공예에 관심을 가진 회원 약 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옛말에 지천년, 견오백년, 즉 종이는 천년을 가고 비단은 오백년을 간다라는 한지의 우수성을 알린 이번 워크샵에서 서인석 이사장은 인사말을 통해 종이로 지요강과 갑옷의 재료가 되는 한지의 우수성과 조선시대에는 한지의 종류가 이백 종이 넘는다고 설명하고 한지를 만드는 과정이 아흔아홉 번이나 된다라는 설명에 워크숍에 참여한 수강생들로부터 감탄사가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서 이사장은 특히 전통 혼례 때 신부가 타고 가는 가마에 꼭 넣어가는 지요강을 소개하며 신부가 갑자기 화장실을 이용하고 싶을 때 가볍고 소리가 안 나고 이동이 간편하며 꼭 신부를 위한 배려로 지요강을 준비하였다라고 설명하였으며 여성 참석자들은 그 옛날에도 여성을 배려하는 풍습을 신기하게 생각하면서 많은 질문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워크숍에 참여한 태국인은 케이팝과 티비 프로그램인 무한도전을 무척 좋아한다고 하면서 한국 문화를 친구들과 공유를 한다며 앞으로의 한국 관련 행사를 묻기도 하였습니다. 참석자들은 한지공예 워크숍에서 만든 목걸이와 브로치, 부채 등의 작품들을 본인들이 갖고 가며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은 것처럼 기뻐하는 모습에 학생과 스태프 모두가 만족하는 워크숍이 되었습니다. 케이비에스와 이윤석입니다.
케이비에스와 뉴스는 후드가 필요 없는 바베큐 그릴 나노 그릴과 건강한 맛의 시작 아리랑 바베큐가 함께합니다.